샬롬, 칠월 십육일 화요일 생명의 삶 QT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그 말씀은 열왕기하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언약을 갱신하고 온전한 헌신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읽으며 묵상하겠습니다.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릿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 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칠 세였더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받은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그리스도인으로 당당하고 힘있게 살기 원한다면 우리의 정체성을 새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에서 가르치듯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요아스가 유다의 왕이 된 후에 여호야다가 가장 먼저 유다 백성을 하나님께 헌신하도록 합니다. 그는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계약을 하나님과 왕과 백성 사이에 맺게 하고 또 왕과 백성 사이에서도 새롭게 언약을 맺게 합니다.
아, 유다는 이전까지의 국가적 혼란을 어, 바로잡고 수습하기 위해서 개혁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어, 어린 요아스 왕을 도울 어, 내각도 수립하고 백성을 안정시킬 여러 가지 또 제도도 필요했습니다. 아, 그렇지만 그런 상황에서 여호야다는 다른 어떤 다른 일보다 정책을 세우거나 정치적인 안정을 꾀하는 것보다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일임을 알고 있었던 지혜가 있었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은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안에 평안이 깨지고 또 우리를 어지럽히는 문제들이 발생하면 우리는 그 문제들만 주목해서 바라보며 집착하는 실수를 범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문제의 본질적인 해결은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이고 얼마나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삶의 우선순위에 놓고 살아가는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중심이 되시는가에 달려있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누리는 가장 큰 특권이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라고 확신했습니다. 어, 다윗은 시편 이십칠 편에서 하나님께 구하는 단 하나의 소원이 한평생 하나님의 성전에서 머무는 것이라고 고백한 것이 어, 그 사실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어, 그런 관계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더세움 가족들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고난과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힘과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섬길 것을 다시 새롭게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실천으로 바알 신전을 허물고 그 제단과 우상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리고 바알 숭배자 맛단을 제단 앞에서 처단합니다. 북이스라엘에서 시작한 바알 숭배는 유다까지 영향력을 끼쳤으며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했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많은 그런 악한 영향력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하나님 외에 돈과 또 외모와 성공과 쾌락을 가장 우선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구별된 교회로서 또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그런 세속적인 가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더세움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예배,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경건한 삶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시는 이도 주님이시니 오직 모든 것은 주의 뜻대로 될 것입니다. 주께서 이 모든 것보다 선하시고 옳으시오니 오직 모든 것은 주 말씀대로 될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십자가를 붙들리 나를 위해 죽으신 사랑 그 귀한 사랑 앞에 오늘도 내 맘을 둡니다. 주께서 이 모든 것보다 선하시고 옳으시오니 오직 모든 것은 주 말씀대로 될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십자가를 붙들리 나를 위해 죽으신 사랑 그 귀한 사랑 앞에 오늘도 내 맘을 둡니다. 나는 언제나 십자가를 붙들리 나를 위해 죽으신 사랑, 그 귀한 사랑 앞에 그 사랑 앞에 오늘도 내 맘을 둡니다. 주님께 나는 언제나 십자가를 붙들리. 나를 위해 죽으신 사랑, 그 귀한 사랑 앞에 주님 앞에 오늘도 내 맘을 둡니다. 그 귀한 사랑 앞에 오늘도 내 맘을 둡니다.